와우.
아, 브이, 새 일거리가 있어. 쓰레기 매립장에 있는 물건이 있는데 그게 분쇄되기 전에 다시 가지고 와야 해. 자세한 내용은 따로 보냈어.
네. 내 차 어디 있어? 이게 내 차야?
하, 정말 오랜만이다, 오랜 친구야. 어디 상태를 좀 볼까?
갈레나 레틀러.
펜더와 트렁크는 녹슬었지만 나머지 차체는 괜찮네. 후드 아래는 어떤지 볼까? 따뜻한데 방금 전까지 엔진이 돌고 있었어.
누가 버리고 갔어?
새 코일에 새 플러그잖아. 음, 누가 캠축도 조정해놨고. 뭐지 이건? 냉각팬도 청소했고 브레이크 오일도 갈은 게 아니라 <laughs> 물을 넣었네.
어?
허, 신형인데 쓰던 거네. 다른 건물에서 난 건가? 좋아, 충분히 바꿔.
어이, 너 뭐야? 그거 내 차야!
뭐라고?
뭐? 아니, 내 차야.
아니야, 네 차면 왜 녹슬도록 버려뒀는데?
고장났으니까 난
그래서 그렇게 버려뒀다가 이제 와서야 갑자기 생각났다고? 퍽도 그렇겠다. 지난달 내내 내 땀과 정성으로 겨우 굴러가게 만들었는데
스텝 모터부터 손봤으면 더 빨랐을걸?
네가 뭔데? 왜?
그게 시원찮으면 탄소 침전물이 달라붙는데 청소만 잘하면 새 것처럼 돌아가거든.
차, 차, 차 주인이라니까.
아, 씨발! 스로틀 전체를 교체했는데.
아, 맞지? 역시 주인이 자동차를 잘 아는 거라고.
전 주인이겠지. 이제 내 거야. 기본 수리만 끝내면 이 좆같은 도시는 먼지 속에 남기고 떠날 거니까.
이 차 내가 살게. 다른 차 살 만큼 값도 쳐주면 되잖아.
이거 폐차인데.
알아. 그래도 내 차야.
백 달러면 되는 겁니까?
어서 마음 바뀌기 전에 돈 받아.
와, 고마워. 뭐라 할 말이 없네.
야, 백 달, 백 달러면은 되는 거야, 진짜로?
잘 생각해봐. 난 이 녀석으로 드라이브 좀 하고 올 테니까.
Oh yeah. 이게 진짜 되네.
남자나 여자 꼬실 만한 물건은 아니지만 후드 아래는 멀쩡한 것 같네.
모르는 소리 마라. 일단 엑셀 밟고 보자고.
무섭지도 않냐? <laughs> 뭐 어때? 난 어차피 죽었는데 뭐. 밟아, 브이.
됐습니다. 잠깐만, 그러면 요거는 엘리자베스 페랄레즈 쓰레기 뭐식이 있는 거 있었는데, 스파링 파트너. 완전 말종이라고? 한번 붙어보고 가죠. 가드야? 망가진 로봇을 찾으라고?
날씨 족같지 않아?
트레이닝 봇을 찾고 있는데 네 손에 몇 대 들어갔을 거라는 얘기를 들었어.
트레이닝 보시라. 보자.
저거다. 스파링 파트너 훈련 로봇 저거예요. 여기서 보면 보이는 저 위치입니다. 이거? 이거 아까 저기네요. 동네 깡패들 있던데.
여기다 두면 돼?
솔직히 이번 일이 내 마음에 들지는 않네. 그래도 레드조가 훈련은 계속할 수 있는 상태니 뭐 그거면 되겠지.
뭘 마음에 안 들어?
이번 일은 종결할게.
오, 그 팔천오백 원이나 주네요? 마음에 안 든다더니. 뭘 했으면 마음에 드는 거지? 돈으로 해결했으면 마음에 드는 건가? 야, 근데 팔천오백 원 받으면서 삼만 천 원을 쓸 순 없잖아.